여러분 안녕하세요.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입니다. 우리 보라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보라코인에 대해서 오늘 중요한 정보 빠르게 살펴봐 드릴 수 있도록 하겠는데요. 전체적으로 지금 우리 보라코인 현재 구간에 있어서도 유일하게 13%까지 끌어올리면서 막강한 이 상승의 모멘텀, 바닥을 찍은 후에 계속해서 올라가는 자리가 나오면서 차익 실현이 높아져가고 꾸준하게 빌드업을 했죠. 트럼프 관세 이슈, 일론 머스크와의 불화설이 있었지만 빠르게 회복을 하면서 항상 우리가 이러한 저점 라인에서 준비를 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타이밍, 정보가 기본으로 바탕이 돼야 된다는 걸 잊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보라코인 굉장히 긍정적인 모멘트, 우리 어느 구간에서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지 오늘 자세하게 한번 살펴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항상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우리 보라코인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가 우리 홀더분들에게 매일매일 안전하게 수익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나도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우리 홀더분들 이대로만 따라하십시오. 엄선된 단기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추천 코인이겠죠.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고, 자, 6월 8일 일요일 날 제 영상을 시청하셨고 이렇게 성공이라고 두 글자 오전 10시 7분에 남겨주셨습니다. 6월 9일 월요일 날 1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 컴파운드 코인명 정확하게 알려드렸고요. 매일 아침 이렇게 오전 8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렸고, 매수 타점 63,147원에서 매도 타점 80,500원, 1차 매도 안전하게 30% 익절하시고 최대 100% 올리는 자리니까 이 거래일 동안 부분 익절 후 추가 타점 문자 드리겠습니다. 이 모멘텀에 대해서는 재단 4만 개 소각 일정이 있고 트위터에 공개를 했습니다. 자, 하지만 이 날짜라든가 정보가 부족했기 때문에 제가 이 재단의 정확한 VIP 정보를 체크하고 swap 또는 lockup까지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자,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정보가 좀 뒷받침이 되어 있으셔야 되고, 많이 보시는 업비트에서 시황, 그리고 우리 컴파운드 코인을 빠르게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자리 차익 실현 조금 나와 있고요. 정확하게 제가 안내드렸고 여러분들 오전 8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렸죠. 6월 9일입니다. 항상 업비트는 여러분들 24시간 코인 시장이 돌아가기 때문에 9시에 리셋이 되는 과정이 열리죠. 자, 그래서 이전에 하루에 9시부터 다음날 9시까지 움직일 수 있는 1시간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급등 코인을 안내드리고 있죠. 정확하게 6월 9일부터 타점에 대한 퍼센테이지 고점까지 연결을 해보시게 되면 수익률은 정확하게 여러분들 36.79%, 제가 안전하게 30% 부분 익절하시라고 설명을 드렸던 이유, 항상 우리는 안전하고 꾸준하고 주식으로 치면 벌써 상한가의 기록을 하는 이 포메이션이 시그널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4월, 5월에도 정말 많은 수익이 발생이 됐고 아르고코인, 수이, 이뮤터블 X, 버추얼 프로토콜, 페페, 벙크, 항상 우리가 정보가 뒷받침이 되어 있어야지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이렇게 오전 8시에 안내를 드리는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구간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7671-1651번 성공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매일 아침 9시 리셋 전에 8시에 일괄 발송을 제가 코인명, 목표 가격, 매수매도 타점, 이미 우리 많으신 홀더분들께서 지금 한 1,400여 명 정도 같이 함께하고 있고 계속해서 꾸준하게 8시 문자 받고 계신 분들은 중복 발송 안 해주셔도 됩니다. 꾸준하게 계속해서 나가는 거니까 체크해 보시고 여러분들의 상황, 비중, 평단, 내용이 맞아 들어가실 때 언제든지 매수와 이 매도의 반복은 직접 선택하시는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성공이라고 이렇게 많으신 우리 홀더분들 같이 함께하고 계시죠. 준비하시는 시간이 여러분들의 수익과 연결될 수 있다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7671-1651번 성공, 우리 같이 코인 시장에서 경제자산 마련하시는 성공을 이뤄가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 정보 제공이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많이 준비하시면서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살펴보실 텐데요. 자, 우리 보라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시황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상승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코인이죠. 주요 뉴스를 빠르게 살펴보시게 되면 6월 11일 수요일입니다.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에 근접을 하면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이 목표 가격이 상향되고 우리 보라코인 역시 이런 시황을 따라가면서 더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과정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 의장 교체설이 나왔죠. FOMC 이 파월 의장, 금리를 담당하고 있는 파월 의장이 트럼프 압박에도 불구하고 지금 금리를 동결시켜야 되겠다라는 발표를 계속해서 언급을 하게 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화가 났죠. 스콧 베센트와 케빈 워시를 거론하면서 이 암호화폐의 친환경적인 이 연준 의장에 관련된 부분이 시황을 다시금 한번 엄청나게 펌핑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자료, 뒷받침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보라코인 홀더분들께서도 항상 정보를 뒷받침으로 준비를 하셔야 되고, 지금 올라가는 호가 주문을 보시더라도 지금 머물고 있는 퍼센테이지의 윗구간에도 계속해서 매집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는 저점 라인이 끝이 나고 다시금 올라가는 세력들, 즉 무릎에서 매수하고 어깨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러한 정보가 항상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 보라 홀더분들께서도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투자 전략 보고서, 제가 세계 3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에서 나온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거고요. 32페이지의 내용인데 제가 일목요연하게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코인 투자 전략 보고서, 우리 홀더분들의 2025년 경제자산을 마련하실 수 있는 투자 전략 보고서, 기본적으로 내가 소유하고 있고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에 대한 왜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본 정보가 꼭 뒷받침이 되어 있으셔야 되고요. 목표 가격, 매수매도 타점의 일정까지 재단이 낙업을 하고 소각을 하면서 저점에서 쭉 끌어올리고 다시금 매도, 차익 실현 쭉 끌어올리고 매도, 이러한 타이밍적인 부분을 우리 보라 홀더분들께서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정확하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놨고요. 구독자님들에게 100% 무료 정보로 돈의 자금의 흐름을 우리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실 거고요. 자, 거기에 아울러서 준비하실 수 있는 자료, 아직 나는 못 받아봤다 좀 궁금하시고 내 소중한 자산을 정보를 바탕으로 좀 지켜나가시고 싶은 우리 보라코인 홀더분들께서 준비하시길 바라겠고요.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7671-1651번 남겨놔드렸습니다. 우리 보라 홀더분들께서 이 타점 목표 가격, 매수매도 타점이 가장 핵심 포인트가 될 거기 때문에 이러한 일정 체크해 보시고 싶으신 홀더분들 보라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죠. 당연히 100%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하시고 많이 받아가시면서 이번 불장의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보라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드릴게요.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인생을 바꿔줄 하루에 30분의 투자의 시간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내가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코인 관련된 기본 용어 정리와 그리고 이 매매 기법까지 시중에서 10만원 이상에 판매되고 있는 이 전자책 핸드폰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들의 코인을 조금 더 접근하시기 쉬운 방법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지 제가 이 무료 정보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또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과정, 우리가 5개월 동안 힘들었기 때문에 올라가는 자리에서 이제는 이 정도의 준비는 여러분들께서 시간 나실 때 지하철, 차 안 언제든지 핸드폰으로 전자책으로 이 코인에 관련된 모든 정보, 매매 기법, 시황, 타점, 각종 이 데이터를 볼 수 있는 자료까지 축적해서 인생을 바꿔줄 하루에 30분 우리 코인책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모두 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010-7671번에 1651 김선재 대표 책이라고 딱 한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전자책 문자메시지 답장으로 안내드리고 있죠. 이 또한 수익을 만들어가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의 과정이라는 거 공유도 가능하니까 편하실 때 아무 때나 보시다가 내가 관심 있는 코인, 가지고 있는 코인에 이러한 기법도 접목시켜 보면서 추가적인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올게요.